자, 나스닥이 선물 기준으로 신고가를 갱신을 했습니다. 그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떤 의미로 해석을 해야 되는가 오늘 또 살펴볼 거고요. 뭐 미리 얘기는 했지만 트럼프가 관세를 부과하고 있는데 오히려 증시는 오르고 있어요. 그렇죠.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나스닥이 이 트럼프 문제가 만약에 별로 없다, 뭐 아무런 영향을 안 끼친다 하면 올해 내내 좋을 수가 있습니다. 올해 내내 2025년에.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2025년 나스닥은 어쨌든 여러분들 보수적으로 보셔야 된다. 나스닥이 큰 상승을 할 가능성은 낮다고 보기 때문에 어쨌든 신고가를 갱신했으니까 조금 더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겠죠. 우리 증시도 조금 더 오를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고요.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여전히 이 코리안 버핏은 올해 미국 나스닥의 큰 상승을 기대하고 있지 않다. 오히려 하락할 가능성이 존재하니까 조심하자. 그리고 한국은 분명히 대공황에 직면해 있는 상황이다라는 걸 다시 한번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일깨워 드릴 겁니다. 자, 이제 금마저 김치 프리미엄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골드바, 골드뱅킹이 사상 최대다. 지금 금 투자에 사람들이 갑자기 열풍이 불고 있다. 또 금 3천 가니까 눈 돌아갑니다. 그죠? 김치 프리미엄이 금에도 붙는 거예요. 이만큼 우리나라가 뭐에 지금 굉장히 미쳐 있어요? 투자에 미쳐 있다. 투자 열풍이 불고 있다. 그럼 이런 투자 열풍이 부는 원인은 무엇인가? 자, 한국인의 어떤 특성에 있겠죠. 종특. 자, 유행에 민감하고 충동적이고 굉장히 성격이 급하고 이런 측면들이 김치 프리미엄을 만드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골드 같은 경우는 현재 기준으로는 이제 디플레이션 국면으로 들어가지 않는 이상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만약 이 디플레이션 국면으로 갑자기 들어가는 상황이 일어난다면 금은 빠르게 내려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 인플레이션이 쉽게 잡히지 않을 거기 때문에 금은 추가적인 상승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보수적으로 헤지 성향으로 바라보고, 제가 뭐 그 금, 그 다음에 달러 헤지하는 방법 영상 올렸죠? 거기에서 뭐 추가적으로 예를 들어서 본인이 뭐 10%, 20% 더 하고 싶다 하면 하셔도 됩니다. 근데 결국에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리스크가 커진다. 그렇게 하면. 왜냐면 여러분들이 솔직히 얘기해서 실력이 있으신 분들이 저는 이제 많지 않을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응? 최대한 계산을 해서 10, 10으로 잡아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한 겁니다. 달러 10, 금 10 이렇게 해라고. 응? 근데 조금 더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결국 리스크로 다가올 뿐이에요. 그리고 수익이 나면 더 많이 나겠죠. 근데 어떤 지금 수익을 생각하는 것보다는 방어적인 투자를 하자. 이거는 제가 바뀌지 않습니다. 올해 큰 변수가 있지 않는 이상요. 자, 엔비디아에 대해서도 얘기할 텐데, 오픈 AI 엔비디아 의존도 낮춘다. TSMC 브로드컴과 자체 AI 설계 착수. 이거는 엔비디아에 어떤 영향을 미칩니까? 악재죠. 장기적으로 얘네가 엔비디아에 필적할 만한 칩셋을 개발할 수는 없어요. 그치만 뭐가 열풍을 불었어요? 뭐가? 자, 생산 계획을 한대, 연내 협력해서. 자, 뭐가 열풍이 불었어요? 자, 딥시크라는 이 충격이 열풍을 불러 일으켰다. 가성비 좋은 AI 가능하구나. 아, 비싼 칩 안 써도 되겠구나. 개발하자. 이런 식으로 가서 이 AI가 조금 보급이 빨라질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이게 혁신이고, 많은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미국한테는 안 좋은 거잖아요. 결국에. 미국한테는. 특히 엔비디아. 엔비디아가 좋은 칩셋 만들면 뭐합니까? 저렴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보급형으로 나오는데, 물론 엔비디아가 비싼 칩셋을 만든 그런 것도 수요가 아예 없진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전보다 실적 상승률이 낮아지겠죠? 솔직히 폭발적인 이 어떤 실적은 당분간은 기대하기 어려울 것이다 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야겠죠.
블랙웰 대비의 엔비디아 주가가 껑충 뛰었다. 딥시크 충격 이전 수준으로 주가가 회복됐다. 자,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한 번에 폭락이 굉장히 컸어요. 뒤에 이제 차트 보고 말씀드릴 텐데, 저는 이것에 대한 기술적 반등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현재는 그 정도의 반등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 엔비디아가 아주 큰 상승을 하려면요, 지금의 이 왕좌를 유지해야 돼요. 이 점유율. 말도 안 되는 점유율 있잖아요. 정말 엔비디아 칩셋 아니면 AI를 돌릴 수가 없다. 지금 현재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딥시크가 이제 나와서 그 충격을 받았지만, 그러니까 이 왕좌가 무너지지 않으면 괜찮은데, 무너지면 엔비디아의 주가도 큰 상승은 어려울 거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이 엔비디아 좀 위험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자, 이 차트 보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차트 보시면 쿵 하고 여기서 내리 찍었어요. 그죠? 찍은 다음에 계속해서 상승을 했는데 지금 갭을 메우려고 하고 있죠. 갭을 메우려고 하는 상황이에요. 이게 갭을 메우면 메우고 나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서 이 고점을 많이 돌파를 해요. 이 구간을. 그러면 이때는 만약에 엔비디아에 관심이 있다, 본인이. 그러면 전 투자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정말로. 여기를 돌파했을 때. 그치만 여기 돌파 못하면 어떡해요? 투자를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여기 갭 메우고 그냥 내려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갭만 메우고. 갭만 딱 메우고 여기 근처에서 조금 더 튀다가 여기 고점을 못 넘으면 여기서 이 저항받고 이렇게 또 하면서 이렇게 횡보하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내릴 수도 있는 거예요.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 자, 이번에 1분기 실적 추가적으로 또 발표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4분기 실적은 어차피 의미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이제 딥시크라는 게 또 나오기 때문에 사실 정상적인 엔비디아의 어떤 매출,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칠 만한 영향을 줄 만한 그런 것은 3분기 이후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즉 올해 하반기가 진짜 중요한 거예요, 미국 시장에. 올해 하반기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 이 엔비디아의 주가가 갑자기 크게 폭락하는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 지금의 실적이 좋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미래의 실적을 여러분들은 생각하셔서 엔비디아를 바라보셨으면 좋겠다. 어떤 엔비디아가 큰 혁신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차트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쨌든 121선이 지금 누워있는 상황이에요. 이거 변곡점이란 말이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 각도가 지금 가장 완만할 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미 엔비디아가 너무 많이 올랐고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근데 나오면 좀 이제 얘기가 다를 수 있어요. 저는 여기 어쨌든 돌파하면 좀 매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고수 분들이라면 손절 잡고. 왜 그러냐면 이게 결과적으로 큰 그림에서 보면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고 작년 5월부터 해가지고 여기에서 지금 주가가 머물고 있거든요. 이 근처에서 계속. 그러니까 횡보를 했다는 얘기잖아요. 결과적으로. 작년 5월부터. 근데 이 횡보한 상태에서 여기를 돌파를 했다. 고점을. 이거는 추가적인 상승이 꽤 나올 수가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양방향으로 해석하되 AI 버블, 이건 조금 조심하자. 이 AI 버블이라는 거는 기존에 있는 닷컴 버블과는 좀 다른 유형의 버블일 겁니다. 엔비디아 중심으로 AI가 올랐지만 이것이 중국에게 뭐 패권을 빼앗기면서 갑자기 중국에 있는 AI 주식들이 오르고 수급이 몰리는 이런 현상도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럼 반대로 미국은 내리겠죠. 그러니까 미국이 버블, 뭐 AI 버블이 꺼진다고 해서 전 세계가 다 망하고, 자, 이런 현상은 아니다. 지금의 AI 이 버블은, 내가 말하는 버블은 중국이라는 나라가 어떤 독자적인 기술을 가지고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약간 닷컴 버블이랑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제가 오해의 소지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자, 어쨌든 엔비디아의 주가를 추이를 한번 지켜보자고요, 우리. 자, 나스닥 한번 보겠습니다. 나스닥 선물은 이미 고점을 돌파를 했죠. 갱신했죠. 여기 <clears throat> 트럼프 무역, 관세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오히려 상승하고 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추가적으로 얘는 상승 여력이 존재한다. 즉 여기가 고점은 아니다 라는 게 나왔어요. 자, 그럼 어디까지 고점이 나올 수 있겠느냐? 저는 한 진짜 맥시멈으로 20% 가까이까지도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많이 나오면. 근데 올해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어쨌든 나스닥은 저는 올해 욕심 절대 부리면 안 된다고 봅니다. 20%도 내가 많이 잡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올해 계속해서 막 추가적으로 작년처럼 우상향 나오는 이런 그림은 나오기 어렵다. 나와봤자 한 10% 남짓? 15% 한 올랐다가 저는 횡보하다가 결국에는 추세를 한번 꺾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나스닥을 여러분들이 조금 긍정적으로 너무 보지 마라. 다시 한번 거듭 말씀드려요, 여러분들. 음? 트럼프 관세 문제 이거 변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은 해야 됩니다. 인플레이션 지표 한번 잘못 나왔다가는 진짜 하루에 뭐 마이너스 5% 막 이렇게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나스닥. 지표 잘못 나오면 나중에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이미 이 진폭이 3% 이런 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5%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이게 커가지고 워낙 변동성이 5% 막 6%, 7% 이렇게 막 빠지면 패닉 오거든요. 어쨌든 좀 올해는 조심하자. 나스닥. 너무 큰 기대하지 말자. 이거를 다시 한번 거듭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국내 증시 뭐 내일이든 모레든 네, 또 한번 제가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여러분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코리안 버핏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